안녕하세요. 블루베리입니다. 제가 이게 저 카메라가 계속 쓰러져가지고 되게 많이 다시 찍은 거고요. 오늘은 뭘 보여드릴 거냐면 실리콘 점토, 모래 점토, 그리고 흐르는 점토. 먼저 흐르는 점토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 이렇게 뭉치거든요. 엄청나게 잘 흘러요. 제가 뭉칠게요, 우선. 출처는 저예요. 흐르는 점토. 이게 그냥 그렇게 흐르는 게 아니고 잘 흘러서 흐르는 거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점점 내려오죠? 엄청나게 잘 흘러요. 물을 무지 많이 넣었거든요. 얘가요, 근데 지금은 이렇게 완전 이렇게 막 주무르면 손에 묻어요. 왜냐하면 오늘 만들었거든요, 방금 전에. 그래갖고 손에 묻는데 내일 정도면은 안 묻을 거예요. 이런 통에 이렇게 뚜껑 닫고 넣어놓으셨다가 내일 보시면 안 묻을 겁니다. 저도 항상 그랬거든요, 이거 만들었을 때. 저 이게 오랜만에 만드는 거라. 자, 그리고 손에는 안 묻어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안 묻죠? 이런 거 묻은 거는 이렇게 하면은 떼어줍니다. 무지하게 잘 흘러요. 여기다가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흐르죠? 이건 흰색으로 만들어서 별론데 색깔 너무 예뻐요. 자, 얘 몰드도 찍히거든요. 내일 정도 되면은. 기다리기 싫으면 다른 방법이 있긴 한데 그거는 신청해주시면 올리겠습니다. 이건 신청받는 거예요, 다. 얘가요, 살짝 그거 같아요. 그 전분으로 만드는 거. 그거 만지면은 고체, 놔두면 액체. 만지면 이렇게 고체가 돼요. 이렇게 하면 액체 같죠? 이렇게 뭉치면 고체가 되죠? 전분 없이 만들 수 있는, 만지면 고체, 놔두면 액체. 이렇게 부풀기도 해요. 가끔씩. 얘가 도구 좀 잠깐만 감상하고 계세요. 자, 그 다음에는 얘네는 다 신청하면 올려드리는 거고요. 모래점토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얘는 손에 살짝 가루가 묻어요.
막 전분 같은 거 그런 거 필요 없고요. 이렇게 자르면 이렇게 되죠. 무지 깔끔하게 잘리고요. 제가 방금 전까지 가지고 놀았어요. 이렇게 자르면서 넣으면 재밌고, 손에 이렇게 누르시면 이게 구매도 가능하더라고요. 제가 롯데마트 갔는데 있었어요. 이렇게 안 묻죠? 다시 한번 만져볼게요. 이렇게 꾹꾹꾹꾹 눌러주면 이렇게 손에 묻지도 않고 이렇게 되죠? TV 소리 들릴 수도 있고요. 제가 오늘 좀 많이 찍어가지고 힘드네요. 자, 이렇게 됐고 얘는 속이 끝. 그리고 얘는요, 카카오 스토리에도 공유화면 올린다고 해서 실리콘 점토로 신속 거 올렸는데 이렇게 하면 뭉치죠, 얘는. 얘로 몰드 찍은 거 보여드릴게요. 색깔 똑같아요. 자, 접시 찍은 건데 거꾸로 찍었어요. 이렇게 만들 수 있으니까 되게 잘 찍혔어요. 이게 안에다 레진 넣어가지고 하고 나서 이렇게 빼면 되고요. 이렇게 나중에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건 다른 색깔 이걸로 만든 거고요. 화질이 안 좋아요. 죄송합니다. 이렇게 됐고요. 그리고 얘 보여드릴게 쭉 늘어나고, 얘도 제일 아까 맨 처음에 보여드렸던 것보다 아니지만 흐르죠? 흐르는 거 보셨을 거고요. 자, 이렇게도 흐릅니다. 저 진짜 손 안 움직이고 있고요. 아직 안 내려갔다. 뭔가 핸드폰 될 것 같아. 자, 손에 묻은 것 같아. 자, 다행히도 안 묻었다. 핸드폰. 쭉 늘어나고 몰드 한번 찍어볼게요. 으쌰. 이건 성운을 만든 건데 정말 망했어요. 친구가 만들어준 건데 걔가 망했더라고요. 그래도 양심적으로 받아줬어요. 자, 이렇게 동그랗게 뭉친 후에 이렇게 찍어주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다른 거 찍으시면 이렇게 이러면서 놀기도 좋고요. 오늘 보여드렸던 것 중에 전 얘를 강추합니다. 댓글로 신청 받는데요. 신청하실 때 어떻게 하시냐면 모래 그 뭐지? 이렇게 만약 이걸 신청하겠다, 실리콘 점토를 신청하겠다, 실리콘 점토 신청이요 하고 하면 되고요. 얘를 하면 모래 점토 신청이요. 얘는 흐르는 점토 신청이요. 그리고 얘는 흐르는 점토로 안 하고요. 그냥 만지면 고체, 놔두면 액체 신청이요. 이렇게 하셔도 돼요. 전 그렇게 하는 걸 강추할게요. 얘 완전 강추예요. 그리고 얘는요, 정말 좋은 게요. 원래 보통 다 쉽게 만드는 방법은 식소다에다 막 섞는 거거든요. 얘는 좀 다른 방법이고요. 처음에 만든 거 저 식소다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 손에 잘 묻더라고요, 너무. 그래서 얘로도 만들어 봤고요. 그리고 제가 또 다른 방법 아는 게 있는데 그건 나중에 소개하도록 하고, 여기까지 소개했고요. 마지막으로 전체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실리콘 점토부터. 자, 얘는 여기다 흐르게 냅두고 이거 한번 여기다 냅둬 볼게요. 다 할 때까지 흐를 수도 있어요. 모래점토, 기호 2번 모래점토였고요. 얘는 기호 1번. 역시나 안 묻는다. 뭔가 이게 푹신푹신하면서 말랑카우 같아요. 아직 구독한 사람이 많이 없어요. 저 홍보 좀 많이 해주세요. 공기놀이에다, 공기통에다 담았고요. 마지막으로 흐르는 점토 이렇게 돼 있네요. 이렇게 섞어주면 뭉치죠? 흐르는 점토가 아니었지, 맞다. 이제 잘 안 묻어요. 좀 놔뒀더니 열어놓고. 그리고 얘는 여기다가 막 뭐 더 넣으시고 하면 안 되고요. 이거 딱 재료가요. 얘도 강추인데요. 제가 재료가 딱 그거 세 가지. 세 가지고요. 미니어처 하시는 분들이라면 다 있는 거예요. 섞을 통하고 섞을 도구하고 물 빼면은 두 가지. 미니어처 하시는 분들은 다 있으실 거고요. 얘 만들 때도 필요한 재료예요. 얘랑 재료 비슷해요.
아마 똑같나? 비슷할 거예요. 아, 얘 다 흐르고 있었는데 너무 내가 만져버렸다. 얘 좀 이렇게 해주고, 얘를 가장 강추하고요. 얘는 두 번째 강추, 얘는 세 번째 강추예요. 왜냐면 얘는 오늘 제가 만들어봐가지고 잘 모르겠어요. 다른 방법도 연구해보려 하거든요. 얘도요, 이렇게 위로 확 들어 올리시면 흘러요. 엄청나게 빠르게. 얘는요, 제가 더 연구해 올게요. 그리고 얘 다 신청 받고요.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청 좋아하고요. 블루베리였습니다.